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해가 뜨면 나는 아침 해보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아침 베란다에 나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럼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예, 여러분들도 오늘 아주 좋은 일만 생겨서 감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아메스트로, 어저께 몰게인 보여드렸죠. 오늘 아메스트로. 야, 엄청 대품이죠. 그죠? 예. 근데 입장 보면 비슷한 거 같죠? 빨갛게 든 게. 근데 틀려요. 자세히 실물을 보면 틀립니다. 얘가 아메스트로입니다. 예. 안에 보시면 뭐가 틀린가 한번 보세요. 예. 멋지죠? 얘가 아메스트로입니다. 아이고 예쁘다. 그죠? 잘 키워놨죠? 반질반질하게. <laughs> 키우는 데만 내가 전문입니다. 전문. 하도 많이 키워갖고 막 억시게 많이 했다 아닙니까? 예. 아메스트로입니다. 예. 잘 보시고 어제 말했다시피 뭐가 틀리지? 도대체 알쏭달쏭 생각해 보삼요. 예. 판매한 아이들 넘어갈게요. 음. 일 번. 일 번은 내가 연구 중인 안데 한 개 보여드려요. 또 연구 쌍두. <laughs> 여기 보시면 어, 이 녹만 있는 마리아도 애가 한엽으로 예쁘죠? 얘도 예쁘죠? 그죠? 근데 뒤로 획 돌아가면 금이 이렇게 났어요. 근데 이 금이 한번 보세요. 이런 녹에서 이런 금이 나요. 근데 이런 금아이들 잘 키우면요 인물 납니다. 예? 제가 저는 그런 거 많이 따놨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하나씩 따가 키워보세요. 키워봐라 하려고 내가 지금 싸게 하나 드리는 겁니다. 나는 이런 거 따갖고 연구 중인 아들이 몇 개 있거든요. 여러분들 한 개 더 해보라고. <laughs> 해보라고 내가 지금 응? 금고문 열었어요. 응? 신기하죠?
예, 이런 아들 찾기 어렵습니다. <laughs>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금땡이 아이. 예쁘죠? 금발은 잘 됐죠? 네, 보시면 영구쌍두 <laughs> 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싸게 드리죠? 아니다, 억수로 비싸다. 엄청나게 비싸게 드립니다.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예. 영구쌍두. 이런 애들 업어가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환입으로 키워보세요. 예. 일 번입니다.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마를린입니다. 우리 집에 제가 마를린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우리 집에 마를린이 많아요. <laughs> 대품도 많고. 예. 마를린 하면 우아하고 엄청 여성미가 흐르는 것처럼 그렇죠. 우리 집 마를린은 엄청 미인이랍니다. 미인이라면 좀 그렇네. 예. 예쁘죠? 똑 잘 들었죠? 금도 잘 들었고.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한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예. 뿌리 살짝 내렸습니다. 예. 야, 엄마도 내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번 마를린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 자꾸 우리 아들이 사, 이, 이 가격표를 가까이 꽂아라고 내보고 잔소리 막 해서던데 <laughs> 알겠다 이랬어요. <laughs> 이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마를린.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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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입니다. 예쁘죠? 지금 커팅 해갖고 뿌리 내린다고 물이 많이 들었어요. 예쁘죠? 예. 예, 엄마가 큰 엄마, 작은 엄마, 또 작은 엄마, 세 번째 엄마 몇 명 있어요. 예, 예, 딸입니다. 형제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 다 형제가 마릴린 형제간들입니다. 다 닮았죠? 예. 하여튼 이렇게 클 겁니다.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 볼게요. 예. 삼 번. 삼 번은 몰개인 자연자구입니다. 예. 그때, 어, 어저께 판 그 쬐깐한 그, 아, 그 애하고 틀려요. 예. 대품에서 자연자구로 딴 아이고요. 여기 보시면, 어, 요 밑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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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밑에 여유단 보이시죠? 이런 아이들은 좀 더 크면 이대로 키우셔가지고요. 여기를, 여기를 탁 따야 돼요. 따면 요 밑에서 자구가 나옵니다. 예. 그렇게 자구 받으시면, 일단 한번 그렇게 자구 받으시고, 위에 거는 따로 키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가르쳐 드렸어요. 예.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연자구 어디서 커요?
예. 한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예. 잘 생겼죠? 예. 아까 봤던 애, 어, 자연자고 났을 때 따놔가지고, 뭐, 여름 되기 전에 벌써 뿌리 활짝해서 이만큼 키운 아이입니다. 길게 땄어요. 이렇게 길게 따면 뿌리 내리기가 참 어려워요. 이렇게 길게 따가지고 쭉 나올 때까지 기다려가 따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뿌리, 요, 요렇게 길게 따보면 뿌리 내리기가 엄청 힘들어요. 많이 힘들더라고. 하여튼 그래서, 어, 이십팔만 원입니다. 예. 그 다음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세트 판매입니다. 세트 판매. 곰마리아 곰철화입니다. 예. 곰 뭐 특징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곰마리아를 많이 접하셔서 잘 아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곰마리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금이 살짝 살짝 크면서 들어갑니다. 빗금치듯이 그렇게 들어가요. 예. 여기 보시면 한 개씩 들어가죠. 그죠? 크면서 저런 어, 빗금치듯이 금이 착착 들어가면서 올라옵니다. 예. 도톰하이 엽성도 좋습니다. 도톰하이 곰처럼 보기에도 곰처럼 보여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옆에 곰철화. 예. 곰철화입니다. 비슷하죠, 그죠? 세트 판매. 이렇게 세트 판매하니까 고객님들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음. 이쁘죠? 예. 예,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저 마리아보다는 조금 작네요. 마리아나 철화나 비슷하게 생기십니다. <laughs> 그때 내 커플, 커플 팔듯이 그런 아이들입니다. 안 보여드릴게요. 금이 그렇게 들어갔죠? 한 줄씩 착착착착 착착착착 이렇게 착착착착 들어갔어요. 예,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보시면 세트 판매 곰철화, 곰철화, 곰마리아 세트 팔만 원입니다. 예. 곰 한 마리 키워보세요. 곰 두 마리 키워보세요. 재밌습니다. 예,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오 번은 음, 엘콘, 이것도 세트 판매입니다. 엘콘 마리아고요. 마리아 금하고요. 이 두 개 한 세트를 팔기가 좋더라고요. 처음 다육이 접하시는 분들은 또 비싼 거 사기도 좀 어렵고, 그죠? 근데 이 엘콘이 내가 지나가다가 보니까 너무 잘생겼더라고. 그래, 또 못생긴 걸 못 팔잖아요. 예, 이쁜 거 팔아야지. 못생긴 건 내가 키우고, 이쁜 거는 어, 어, 구독자님들한테 싸게 팔고. <laughs> 내 영업 방침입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예. 복륜 잘 들었죠? 예, 돌아 보여드릴게요. 예. 엘콘 이쁘죠? 지나가다 눈에 띄면 이렇게 어, 찜 되는 거라. 자, 마리아 보여드릴게요. 마리아 요 옆에 있습니다. 근데 잇꽂이 해놓은 거 보여드릴까요? 난 잇꽂이 이렇게 해놔요. 핀으로 탁탁탁 꽂아서 옆에 다 옆에. <laughs> 예, 예, 마리아입니다. 세트 판매 마리아. 이거 옮기 심어가지고, 예. 야도 금 잘 물었죠. 중심점 반듯하고요. 중심점이 반듯한 아이를 사야 된다고 제가 얘기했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어, 세트 판매해서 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 엘콘 마리아, 마리아 금 하고 이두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육 번은 한울입니다. 한울이 어, 고객님들이 참 많이 찾으셨거든요. 예, 그래서 팔, 이제 좀 나가기도 나갔어요. 나갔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많이 팔리는 아이예요. 예, 애가 항상 형태가 아가 곱게 하늘하늘하게 생겨가지고 보시면, 예. 단도 좋죠. 예. 곰 바로 옆에 있네요. <laughs> 예, 금도 잘 묻었습니다. 지금 여 보시면 영상 찍는다고 이 커튼을 다 내려가지고 이게 좀 금이 잘 안 보이네요. 이게 불빛에 따라 좀 틀려요. 근데 실물로 보면 금 잘 물었어요. 예. 사이즈 사이즈가 어, 사이즈가 보시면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한우리 아, 마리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예, 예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또 잔소리 할라. 가까이 안 꽂았다고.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예, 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한우리 모주 사진입니다. 예, 예, 분해 신문한 거 보이죠? 예. 한우리 모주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갑, 갑이 좀, 어, 그거 하다고 얕보시면 안 돼요. 예. 이쁘게 물들었죠? 한번 보세요. 한우리 너무 이쁘죠? 제가 번식해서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예쁘죠? 예. 한우리 모주 사진입니다. 예. <laughs> 예. 다음 아이로 갈게요. 칠 번. 이것도 가까이 또 꽂아야지. <laughs> 칠 번. 칠 번은 한우리 철화입니다. 예, 한우리 철화. 예. 한우리 철화. 한우리 철화는 처음 파는 것 같아요. 내 말에 한번 팔았어요. 이제 철화를 파야 될 시기가 아닌가 내 생각에. 예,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양쪽 다 비슷해요. 예. 값은 똑같아요. 팔 번이랑. 예. 뭐 철화는 다 비슷비슷하죠, 그죠? 철화는 번식하기가 쉬우니까 또 생을도 받고, 철화의 장점이 있어요. 위에 거 따고 번식하고 밑에 요 사이 아들 애기 받고, 철화의 장점이에요. 내가 보기엔. 네. 예. 음, 하여튼, 어, 한우리 철화, 예. 사이즈 큰 편입니다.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가격표 나와야 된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들내미 잔소리 장난 아닌데 안 보이면 구, 구독자님들 봐야 된다고 내보고. 어찌나 잔소리를 하는지 마. 아이, 잔소리 대마왕이 대마왕, 대마왕. <laughs> 말 잘 들어야 돼요. <laughs> 그래야 농사일도 도와주고 효자입니다. 그래도. <laughs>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팔 번에 넘어갈게요. 예, 아, 팔 번입니다. 예, 팔 번은 아메스트로급입니다. 아까 보셨죠? 어, 메인, 우리 메인 화면에서 처음 시작할 때 오프닝 화면에서 보셨지. 가, 가 딸의 딸입니다. 손녀, 손녀. <laughs> 손녀. <laughs> 예. 모양은 똑같이 클 거예요. 예. 요, 요 있네, 요 있네. <laughs> 이렇게 클 거예요. 예.
예. 아, 좀 머리가 크면 어쩔 수 없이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서 값을, 음, 제가 짧게 못 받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쩔 수 없이 좀 작은 아이를 팔아요. <laughs> 죄송해요. 예, 그래서 아메스트로금, 아메스트로 아까 보니까 예쁘죠? 큰 아이 보니까. 예. 이런 아이들 사서 키우시면 돼요. 한 일 년 지나면 뭐, 일 년이 아니고 내년 봄 되면은 뭐 커팅할 사이즈는 될 거고, 일 년 있으면 뭐마이 저마이 클 거예요. 예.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가. 예. 아메스트로금 자구입니다. 예. 십오만 원입니다. 예. 오늘 여덟 가지 아이 보여드렸고, 예. 어쨌든 간에 또 오늘도 힘내고 화이팅하고 또 단디 건강 챙기고 열심히 달려봅시다. <laughs> 항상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님들이 어, 단골 많이 생겼어요. 단골이 엄청 많아요, 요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쨌든 간에 음, 자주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도록 항상 저 밤에 자기 전에 기도하거든요. 항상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 항상 할게요. 예, 아메스트로 십오만 원이고요. 예, 어, 값을 까먹었나 싶어서 한 번 더 얘기하는 거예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예, 다오라였습니다.